오늘 읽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삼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영적 부메랑 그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이 일생을 건강하게 살려면 기초 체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 기초 체력이 부실하면은 건강은 하나의 단순한 소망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단순한 소망을 구체화시키려면은 기초 체력을 가지고 건강하게 해야 합니다. 이 기초 체력의 근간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먹거리입니다. 음식을 잘 섭취하는 것이 소망하는 건강한 삶의 기초 체력의 근간이 되는 것입니다. 비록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우랑으로 출생하였다 할지라도 출생과 더불어 기초 체력의 근간이 되는 음식물 섭취를 거부한다면, 또 더디한다면 소망한 건강은 고사하고 남은 삶은 불투명해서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먹거리 섭취를 잘해야 합니다. 자, 우리 구시대 사람들 보면은 먹거리 섭취하는 방법들이 다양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사냥이었습니다. 사냥을 통해서 먹거리를 어, 획득했던 것입니다. 호주 킴벌리에 가면은 이제 동굴 암각화가 있고 벽화도 있어요. 거기 보면 원주민들이 부메랑을 이용해서 당시 주식이었던 캥거루를 포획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자, 원주민들이 사용했던 부메랑, 요즘 이제 우리가 취미 활동하면서 사용하는 부메랑, 그건 어, 리터닝 부메랑이라고 하죠. 갔다가 또 돌아오는 거. 그러나 원주민이 사용했던 그 부메랑은 그냥 이십 미터에서 보통 팔십 미터까지 날아가서 사냥하고자 하는 목표물, 캥거루를 이렇게 살상해서 이렇게 먹거리를 획득하는데 그 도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부메랑은 호주 원주민들만 사용한 것이 아닙니다. 고대 터키인들, 아프리카 지역, 지구촌 곳곳에서 이 부메랑을 통해서 기초 체력인 먹거리를 획득하는 사냥 도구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이 스포츠에 도입되면서 리터닝 부메랑으로 이렇게 정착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리터닝 부메랑을 일상생활에 조합해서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 부메랑이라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신이 발설한 말에 의해서 자신이 제한을 받고 묶임을 당하고 때로는 곤혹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자신 한 말 때문에 인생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연출되고 있죠. 우리 이것을 바로 부메랑이라 그렇게 조합해서 사용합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생득과 더불어 무덤에 매장된 그날까지 언어 활동을 지속해야 합니다. 사람이 이 고등동물인 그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언어 활동입니다. 이 독백의 언어가 아니라 소통의 언어죠. 아무리 많은 말을 하고 유창하다 할지라도 독백의 언어는 의미가 없는 거죠. 언어의 힘은 소통했다는 사실. 이 소통이야말로 삶의 정체성을 확인하게 되고 삶의 의미를 부여하게 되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고 나가게 하는 동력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침묵은 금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물론 언어에 신중하란 말인데 정말 이 말 그대로 우리가 고집 믿는다면 침묵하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침묵의 가치에 대해서 설명하죠. 신중한 언어에 대해서 설명하지 침묵하고 일생을 살라는 뜻은 아닙니다. 언어학자들이 말에 의하면 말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은 하루에 이만에서 삼만 마디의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직업에 따라서 특히 아나운서, 배우, 연예인, 비즈니스에 종사하는 분들, 특히 상인들, 골라 골라 골라. 하루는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이제 노점상 하는 분에게 어떤 리포터가 물었습니다. 사장님, 골라 골라 박수치며 발을 구르는데 하루에 골라 골라 몇 번 나는지 아십니까? 모르는데요. 그래서 재미있는 취재를 했는데 이제 피디가 거기서 이렇게 만보기를 갖고 자꾸 자꾸 눌러보는 거예요. 어떤 분은 십삼만, 하루에 십삼만 마디. 본인도 놀라는 거예요, 본인도. 그런 말들이 생업과 무관하지 않지만 그 말이 삶의 동력원이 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할 말 하는 것, 그것은 거미에 배입된 침묵보다도 더 귀한 것이죠. 그러나 침묵이 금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은 신중하지 못한 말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제력을 상실한 말, 이것은 자기 제어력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은 습관이 아닙니다. 말은 그 사람의 의리고 정체성인데 신중하지 못한 말은 언어의 습관이 아니라 그 사람이 절제된 삶을 살지 못하고 신중하지 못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제 살아가면서 개인적으로 꼭 해야 될 말이 있습니다. 이솝 우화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하루 이발사가 왕의 이렇게 이발을 하다가 왕의 비밀 한 가지 알았습니다. 왕의 귀가 당나귀 귀같이 컸다는 거죠. 그 이후로 그 말을 발설하고 싶은데 만일 발설하다가는 멸문지화를 당한 거예요. 그런데 평소에 이렇게 발설하기를 좋아했던 습관 가진 이발사가 그 말을 하지 못해서 시름시름 앓다가 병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의사를 만나고 상담가를 만나고 했지만 답이 없는 거예요. 당사자는 아는 거죠. 그래서 죽기 전에 이 한마디를 하고 죽고 싶었어요. 병은 심화돼. 그렇게 해서 궁리 끝에 비가 오고 천둥이 치는 날 숲속에 가서 천둥이 칠 때를 기회를 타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했다는 거예요. 그 십 년 먹은 체중이 확 내려가듯이 수많은 시간을 발사하지 못했던 그 발설 때문에 죽어가던 사람의 생기가 돋아납니다. 또 다시 용기를 내서 말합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할 때마다 죽어가던 자신이 살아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비를 맞으며 천둥의 귀를 따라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했다는 거예요. 천둥이 멎고 비가 그치고 새벽이 되었을 때 시체가 되어 들어 숲에 들어갔던 사람이 청년이 되어 나왔다는 사실. 이거 무슨 말입니까? 마땅히 할 말을 하지 못하고 침묵하는 것은 여러 가지 요인도 있겠지만 그것이 바로 삶의 동력을 상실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 어떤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말하는 자도 듣는 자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에 에스겔이 말했습니다. 생기야 임하라.
그 마른 뼈는 소망 없는 캔서라세라의 삶을 살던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처참한 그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자포자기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죠. 그것이 운명이라고 여길 수밖에 없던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하여 영적인 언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때 이스라엘 민족들이 회복되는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도 인생을 돌아보니 이 말 한마디로 사람을 기쁘게 한 일도 있었지만, 소생시킨 일도 있었지만 기분 나쁘게 한 말도 많이 있었어요. 자주 보는 사람에게는 기분 나쁜 말 하면 안 되죠. 관계가 유지돼야 되니까. 좋은 말 해서 살리고, 너 언제 볼 건데 다시 안 볼 것 같은 사람에게는 막말 수준의 말을 너무나 많이 했던 것이 지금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얼마나 기분 나빴겠어요. 오늘 우리는 정말 이 언어가 나의 정체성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영은 살리는 것이다. 영이라고 하는 말은 영적인 말, 그런 것입니다. 영적인 말이냐, 육신에 속한 말이냐. 그래서 말의 내용이 또 중요하지만 그 말의 영향력을 이야기합니다. 또 말하는 사람의 주체도 중요하죠. 성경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을 받지 말라 했습니다. 오늘날 정치판을 보면 소위 내로남불 판을 치고 있습니다. 금방 드러날 거짓말들을 얼마나 많이 한지 몰라요. 대선을 목전에 두고 표를 얻기 위한 방법이라면 책임지지 못할 말들, 금방 뽀록날 말들, 얼마나 위선에 사로잡혀 포장되어 한지 몰라요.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안 속죠. 정치인들의 말뿐만 아니라 우리가 관계 맺는 주변 사람들의 말들도 이제는 곧이곧대로 믿는 경우가 이제 없어졌습니다. 생각해 준 말이지만 결국 나를 죽이는 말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습니다. 저는 간혹, 간혹입니다. 어떤 분들이 전화 와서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참 감사했습니다. 아, 왜요? 아, 그때 이렇게 기도해 주셨는데, 아, 그때부터 내가 힘을 얻었습니다.
간혹 있어요. 그런데 간혹 이외에 다수가 목사님 말 한마디 때문에 내가 얼마나 기분 나빠지 아십니까? 침묵하고 말하지 않는 사람도 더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정말 신중력 있는 말을 해야 되죠. 살리는 말을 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말의 능력은 땅에서도 영향을 끼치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지상했던 모든 말들의 결과를 판단받게 된다 했습니다. 우리는 그거 생각 안 하죠. 말하고 나면 속이 시원하고 스트레스 안 쌓이니까 막말 수준의 말 막 해야 됩니다. 타인이 상처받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비록 그 짧은 시간 했던 말로 모든 상황이 정리되고 끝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 상황은 재현되고 다시 재평가받는 날이 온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는 어떻게 우리가 보낼 것인가? 뭐 전 나름대로 기도하면서 준비한 것도 많지만 우리 공동체는 신중한 언어를 쓰자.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콩을 심으면 콩이 난다, 팥을 심으면 팥이 난다 했습니다. 현재 내 말은 이 막말이든 선한 말이든 그게 뭐 몇 초 안에 다 끝난다 할지라도 이것이 겹겹이 쌓이고 축적이 되면은 어느 시점이 되면은 그 말의 결과가 내 앞에 연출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상황은 과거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느냐 그 결과의 산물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말을 하고 살았느냐 그 결과의 산물이기도 한 것입니다. 자신이 흙수저로 태어났다고 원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흙수저도 얼마든지 금수저 이상의 삶을 살 수 있고 금수저도 흙수저 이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그 상관관계 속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무엇이냐? 언어입니다. 내 믿음대로 되리라. 이 말은 네 말대로 된다. 네 생각대로 된다. 너 마인드대로 된다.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말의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했습니다. 엄청난 액수죠. 오늘날로 따지면 오천만 원 정도 안 되겠습니까?
그런 채무도 한마디 말에 채권자를 감동시켜 탕감받을 수 있다는 사실. 이 말을 우리가 영적으로 잘 대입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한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 앞에 죄사함도 받고 은혜도 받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 기도는 구원의 기도, 어, 기회입니다. 믿음의 고백은 구원의 기회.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단순히 스트레스를 부르고 불안정한 감정을 진정시키는 그런 수단으로 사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내 미래에 끼칠 영향력을 생각하고 신중력 있게 언어를 사용해야 하는데, 아, 그렇지 못해. 세 살부터 여덟까지 간다고 하는 것이 언어가 특히 언어는 세 살부터 여덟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탄력을 붙어서 세 살 때 하나였던 언어가 육십이 넘어가니 백이 되고 천이 되고 뭐 이제는 진정시킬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자폭 수준. 오늘 우리가 이 언어가 내 인생의 동력원이기도 하지만 내 인생을 추락시키는, 내 인생을 낙마시키는 그런 자폭하게 만드는 원인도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영적인 사람과 육신에 속한 사람을 다 이렇게 거론할 때 있는데 성경은 몇 가지를 갖고 이야기합니다. 영적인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은 육신의 일을 생각합니다. 영적인, 영에 속한 사람은 영적인 말을 한다. 여러 가지 이 성경이 말하는 그 분별의 기준이 있습니다. 영적인 말은 무엇인가? 살리는 말이다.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듣는 사람에게 동기를 부여시키고 목표를 향하여 서포트하고 어떤 촉매 역할을 하고 영적인 말의 영향력은 다양하죠. 근데 저는 인생을 돌아보니 듣는 사람 기분 나쁘게 한 말 너무 많이 했어. 감정 상하게 한 말 너무 많이 했어. 어찌 보면 오늘까지 그 김상철이 그런 때문에 생각만 해도 평생 한이 될 만, 저는 어떤 말을 했는지 모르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수리되고 보링되고 리모델링되고 해야 될 것들이 저에게 많이 있는데 정말로 신중해야겠다. 무엇을 언어에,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가 절제의 열매가 있지 않습니까? 다른 말로 신중이라는 단어죠. 여러분, 이 말은 그냥 짤바가 순간에서 공음 현상을 일으켜서 소멸되고 없어지지만 이 말이 영적 세계에 영향을 끼쳐 어느 시점에 오면 내 발목을 잡기도 하고 어느 시점이 되면 내 인생의 문을 열어주는 키워드 역할도 한다는 사실. 그래서 이제 나이를 먹고 나니까 지난 시간에 감정을 못 이겨가지고 할 말은 해야겠다는 그런 논리 때문에 무수한 말들을 많이 해왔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말하고 스트레스 해소되고 감정이 진정되는 건 아니에요. 여전했어요. 해서 안 될 말만 한 거지. 그 말들이 오늘 저 인생에 발목을 잡기도 하고 진로를 차단하기도 하고 이걸 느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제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언어에 신중하자. 그게 참 필요하다는 느껴요. 이 상호 이렇게 신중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 서로 핏대를 높일 때 있고 어느 한쪽이 다운되면 한쪽은 상승하고 언어의 평균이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복한 것 중에 가장 강한 보복이 언어입니다. 물리적 보복은 법으로 안 되죠. 언어를 얼마나 많이 보복을 합니까? 우리는 그것이 언어 보복에 성공한 것이 아니라 결국 그것이 결국 나중에는 우리 인생의 큰 장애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는 언어를 하자. 저에게도 관건입니다. 제가 이제 극복해야 될 마지막 난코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분 나쁘게 하더라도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맞대응하고 서로 핏대를 올릴 것이 아니라 한번 져주고 져주고 또 져주고 또 져주고 해야겠다. 잘 안 되겠지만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언어는 부, 부메랑입니다. 이 부메랑을 한번 던지면 returning 부메랑, 그 부메랑만 돌아와요. 그러나 이 언어의 부메랑은 한번 날아가면 그 언어의 부메랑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아낙말로 화근이라고 하는 것이 같이 얹었어. 내 인생의 모든 장애물이 그 언어의 부메랑에 같이 얹혀서 내게 온다는 사실. 와 현세 삶에 악영향을 끼치는 기억하고, 또한 하나님이 매일매일 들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죠. 내 말이 네 귀에 들린 대로 네가 시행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만 듣고 일하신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말도 듣고 일하신다 하셨어요. 그건 놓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 따로, 막말 따로. 그래서 왜 우리가 불행한가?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왜 사람이 가난하고 힘든가? 기도는 영적 립서비스야. 평상시 하는 막말이 인생을 기도했던 모든 내용을 그냥 무산시킵니다. 저도 그런 부류에 속했다 자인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일상의 언어, 기도의 언어를 일상의 언어가 되게 하자. 그래야 복을 받게 됩니다. 이십삼 시간 오십구 분 오십구 초 하루 중에 기도하고 그 일 초를 막말해버리면 이십삼 시간 오십구 분 오십구 초 기도한 게 무산돼. 결국은 내 인생을 힘들게 하는 것은 마귀도 아니요, 주변 사람도 아니고 자기 자신한 사실을, 그 자기 자신 중에 가장 강력한 원인이 자기 언어에 있다는 사실을 이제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잘 기억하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스포츠에 활용하는 리터닝 부메랑을 갖다가 부메랑만 돌아오지만 우리가 뱉은 말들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을 싣고 와서 더 열악한 상황에 빠지게 함을 기억하고 언어를 신중하게 사용해서 복받는 이천이십이 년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감정에 못 이겨 막말 수준의 말들을 너무나 많이 해왔습니다. 무절제한 우리의 언어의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셨사오니 언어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이웃과 나와의 관계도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복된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고 이웃에게 은혜를 끼치는 자신에게 복이 되는 남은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